운동한 상태라면 꼭 알아야 할 점이 있답니다. 운동 후 뿌듯한 기분? 하지만 이 행동들 오히려 몸을 망칠 수 있습니다. 근손실, 피로 누적, 부상 위험까지. 운동 후 절대 하면 안 되는 열 가지. 첫째, 바로 샤워하기. 땀이 마르기 전에 샤워하면 혈액순환이 급격히 저하됩니다. 둘째, 운동 직후 가만히 있기. 쿨 다운 없이 멈추면 혈류 정체로 어지러움이 올 수 있어요. 셋째, 차가운 음료 마시기. 운동 후 차가운 물을 마시면 위장이 자극받아 소화장애가 생길 수 있습니다. 넷째, 단백질 섭취 늦추기. 운동 후 삼십 분 이내에 단백질을 보충하지 않으면 근손실이 발생할 수 있어요. 다섯째, 과도한 스트레칭. 운동 직후 강한 스트레칭은 오히려 근육 손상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여섯째, 고탄수화물 폭식. 운동 후 배고프다고 탄수화물만 섭취하면 지방으로 쌓이게 됩니다. 일곱째, 충분한 수분 섭취 안 하기. 운동 후 수분 보충이 부족하면 피로가 쌓이고 회복이 느려져요. 여덟째, 술 마시기. 운동 후 알코올 섭취는 근육 회복을 방해하고 피로를 증가시킵니다. 아홉째, 늦게까지 스마트폰 하기. 푸른빛이 멜라토닌 분비를 방해해 운동 효과를 떨어뜨립니다. 열째, 충분한 휴식 없이 다시 운동. 근육 회복 시간이 부족하면 오히려 역효과가 납니다. 운동 후 이 열 가지를 지키지 않으면 몸을 망칠 수 있습니다. 건강한 운동 루틴을 위해 올바른 습관을 실천하세요. 이 영상이 도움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